수업을 마친 여학생들이 분식집에서 잡담을 나눕니다.
찌랭이냐? 봐봐, 얼굴부터가 띠랭이잖아. 누가 제일 꼴 보기 싫어? 어? 뭔가 후카시 하는 애들.
도대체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 없습니다.
청소년들의 말과 글을 생각하면 걱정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위험수에 도달한 신세대들의 한글 파괴 실태를 곽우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신세대들이 자기들끼리 쓰는 말을 옆에서 들어보면 무슨 뜻인지조차 알 수 없는 말이 한두 개가 아닐 겁니다.
이들이 사용하는 말이 대부분이 또래끼리만이 알아들을 수 있는 은어이기 때문입니다.
내가 오늘 아침에 저축을 띵까고 이렇게 막 하고 있는데 담탱이가 글쎄.
담임 선생님은 담탱이, 남자친구는 깔따구, 화나다는 빡돌다 등 도대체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 없습니다.
외국말인지 뭐 이 방언인지 잘 모르겠어요.
어른들의 우려와는 아랑곳없이 자기들만의 언어 사용에 자신감까지 보입니다.
그리고 그 단어 은어가요, 재밌잖아요.
초등학교 6학년 한소리가 친구와 인터넷 대화를 합니다. 키득하는 웃음소리를 키읔디귿, 안녕하는 영어 hi는 히읗 이응으로 씁니다.
간단하고 우리들만이 이렇게 얘기하는 게 더 잘 통하는 것 같아요.
어사요, 안녕하심, 언뜻 보기에는 한글이 아닌 듯합니다.
특수 문자와 한자 등이 뒤섞여 해석이 없으면 전혀 이해할 수 없습니다.
이 숫자 모양을 몇 자씩 합하면 이런 의미의 영어 문장이 됩니다. 당신이 보고 싶다는 뜻입니다.
한자뿐만 아니라 특수 문자까지 동원돼 마치 군사암호를 연상시킬 정도로 언어 파괴 현상이 위험수위에 달하고 있습니다.
편하고 잘 통하고 그러니까 쓰는 거예요.
아이들과 이렇게 대화를 통하게 하기 위해서 쓰기도 하고요.
누가 해서 따라하는 게 아니라요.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요. 누가 그런 말 한 번 하면요. 이렇게 막 저절로 그게 퍼져요.